안녕하세요 여러분, 햇님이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짠! <laughs> 이수빈님이 구매해주신 포장용품 두 배, 어, 베어 랜덤 박스하고 이렇게 경매에서 참여해주신 물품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총 삼만 육백 원어치 구매를 해주셨어요. 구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이거는 택배비를 제외한 가격입니다. 그리고 랜덤 박스는 따로 구매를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쿠폰을 두 개 적어드릴게요. 수빈님 쿠폰 두 장 이렇게 같이 챙겨드렸고요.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란 참고해주시면 편하게 구매 가능하시고요. 어린이날 이벤트 특집도 설명에 적혀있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<laughs> 우리 수빈님도 어린이날 이벤트 특집으로 짠! 이렇게 선물을 하나 챙겨드렸고요. 요거는 금액대별 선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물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이렇게 스트로베리 곰냥이 양면 랩핑지 반세트짜리 하나 들어가지고요. 그리고 요거는 크런치 시리얼 랩핑지 한 세트, 요것도 반세트죠. 그리고 구미랜드 오십 장짜리 반세트, 요렇게 해서 세 세트 랩핑지 모두 들어가셨고요. 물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짠! <laughs> 큐티 베이비 베어, 알프스 베어, 추운 나라로 여행 가는 더비, 요거는 비행기 베어, 요거 두 개는 다 C형이고요. 생일 베어, 얘도 C형입니다. 얼음 몽실 베어 무태이고요. 요거는 되게 귀엽죠? <laughs> 요거는 푸딩 베어입니다. 이렇게 있고, 요거는 사과나무 베어, 쿠키 베어와 버터 베어까지 이렇게, 어, 푸짐푸짐하게 구매를 해주셨고요. 구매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. 선물도 위로 같이 짠! <laughs> 이렇게 구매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해요. 그럼 모두 안녕!